Alpha Engine, final zero, one four decimal nine, one four decimal nine, additional three hundred.
지호 한 시간밖에 안 잤어? 와, 다들 대단하다 진짜. 안 피곤해? 지호야, 안 피곤해?
친구들은 어디 있어?
나중에 유튜브에 다 올릴 거야.
아! 자, 알겠어요. 해주세요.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골라 맴맴맴매 메레메레메
가까이 오지 마. 나 못 찍어라.
아, 아니네. 아니야.
어, 점점 조용해지고 있다.
내 아빠가 언니랑 우리를 찍고 있어.
가자.
어? 안녕하세요.
나 삼촌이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지?
내 떨어져 있었는 벌써? 응.
어, 조용해졌다. 소리 안 들린다 하나도. 자, 즐겁게 아침을 먹으러 갑시다. 응? 배고파.
바로 옆이야?
어. 어, 저번에 여기서 유치원 가봤지? 이든이 형 집에서 갔던 유치원.
아, 놀, 그냥 놀러.
거기 비슷할 거야. 괜찮아? 오, 그래도 평생 살고 싶어?
자, 이쪽도 유치원 있어?
당연히 유치원 있지.
아니, 이쪽 유치원은 안 다닐래.
아, 유치원은 안 다니고 그냥 여기서 살고 싶어?
아니, 이쪽 유치원은 안 다니고 그냥 이쪽에서 밥 먹고 자고 이렇게 하고 싶다.
응. 어제 영문 이름 적었던데 바로 옆이라고 말하면 돼. 어제 영문 이름 적었던데 바로 옆이라고 말하면 돼. 어? 안경 광고 모델이에요? 어? 안경 광고 모델이야, 아니나?
아니, 넣었다고.
음, 그러니까. 모델처럼 그렇게 딱 보여주길래.
이쪽 아. 음, 나도 만지고 싶단 말이야.
안돼, 안돼.
계란, 계란하고 딱.
이자야, 모자.
치킨 바나나.
구 년도에 올라왔던데. 그럼 조식 그거 중에 시켜.
나 김치인데. 그래도 나 김을 좋아하는. 나 손씨인데. 나 김씨인데. 나 김 완전 좋아하는데. 아, 내가 김치면 좋겠다. 나, 나 김치야. 별명이. 카피바라 사진 많긴 많아. 근데
말도 좀 하실래요? 저기요, 말도 좀 하실래요? 왜, 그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쭉쭉 하고 있을 겁니까? 이상한데.
동영상인데 동영.
어, 동영상은 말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응가 먹고 싶습니다.
응가가 먹고 싶다고요? 왜 응가가 먹고 싶습니까?
응가가 나올 것 같아서요.
아니, 응가가, 응가를 나오면 응가를 먹어야 되나요?
네네네네. 응가는 맛있으니까요.
얼마나 맛있나요?
백 개보다 더 먹습니다.
응가를 먹어봤어요?
네.
오, 충격.
강아지 똥을요.
와, 충격적입니다.
엄마 왜 이거 할 수 없어?
우리나라가 아니니까. 아, 하이나, 좋아봐.
으아, 이게 이번 이게 그 창이야. 우리 집이 다 무너졌잖아.
따라라라따.
어,
따라라라따.
콜라 먹고 싶다.
콜라 먹고 싶다는데, 그러면.
콜라는
지호야, 맛있었어? 하인아, 맛있었어? 피자 맛있어? 다, 다른 피자도 해 먹을까? 종류가 되게 많아, 피자가. 나중에 나눠 먹자. 빨리 와.
아빠 이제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삼, 삼촌, 삼촌한테 가서. 일로 와. 자, 하나, 둘, 셋, 잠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뛰어와서 점프. 뒤에서 뛰어와서 점프. 하인아!
제가 그걸로 찍으면 안 돼요?
싫은데요? 아니, 아빠 찍을 거야. 아빠, 찍, 아니야, 아니야. 아빠가 찍을 거야. 어, 어, 발 모양. 와! <laughs> 음. 아, 막아놨구나. 못 들어오게. 오. 어.
저 건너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쭉 가세요.
깜짝 놀랐어.
우! 내가 딱 찍고 있었어. 딱 찍고 있었어. 어, 재밌어? 괜찮아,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아빠가. 잡을 거야. 이모한테 가. 이모한테 쭉 가.
재밌다.
재밌어? 지호, 지호랑 성아. 하나 또 가서 타. 나 매달려, 매달려, 빨리 가. 살려달라 하지 마, 매달려. 괜찮아요, 아빠 잡을. 잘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고!
언, 아빠 예이 언니 어디 갔어?
에잉, 뭐 하십니까? 오, 이거 뭐. 잔디 꺾기야, 잔디 꺾기.
아이 더워.
난
냄새 우리 안 좋아?
어, 카피바라 두 개 떴다.